안녕하세요. 우프 선생이에요. 자, 중학교 과학 시험 대비 특별과외 내행성과 외행성의 운동과 지구형 행성, 목성형 행성 여기 대해서 또 간단하게 엑기스 꼭 필요한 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행성이란 거는 요거를 얘기하죠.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 가운데 지금 태양이 있어. 태양이 있으면은 요 가까이에 수성이 돌죠. 더 가까이 누가 도냐면 이제 제일 가까운 수성이 돌고 그 다음 금성이 돌죠. 수금, 그 다음 뭐야? 우리 지구죠. 지구. 우리가 지구. 그래서 우리 지구에서 태양 안쪽에 있는 수성, 금성 이걸 내행성이라 해요. 내행성. 내는 안쪽에 돈다 이런 뜻이죠. 수성, 금성이 있어. 그 다음 이제 수금, 지, 다음에 이제 화, 목, 토, 천, 해, 명. 얘들은 외행성이라 외행성. 외행성. 여기 나오지? 외행성의 시운동해갖고 외행성. 자, 밖에 있다 이거야. 밖에 있는 행성. 이게 누구냐? 화, 목, 토, 천, 해. 옛날에 명왕성이 있었는데 명왕성이 이제 빠져버렸죠. 자, 그러면 내행성은 어떻게 보이냐? 자, 여기 한번 봅시다. 지금 우리가 딱 째려보면 여기 수성이 여기 있고 여기서 금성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그럼 지구가 여기 있잖아. 그럼 우리가 보면 지까지 아무리 돌아봤자 수성 같은 경우는 요 범위를 못 벗어나죠. 그죠? 우리가 볼 때는 태양 주변 요 어딘가 뺑글뺑글 도는 것처럼 보여. 그래서 이렇게 보인다. 자, 봐라. 여기 태양이 있잖아. 태양. 그 다음에 태양 주변으로 수성이 이렇게 돈다 생각하자. 수성 좋고 금성도 좋고. 근데 얘가 돌아가는 방향은 전부 다 지구 자전 방향하고 똑같은 방향. 여기로 돌아가야 돼. 반시계로. 자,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태양에서 똑바로 쭉 그어서 우리 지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자. 자, 지구가 여기 있어. 지구를 좀 크게 그릴게요. 지구. 그 다음 지구도 지금 이렇게 자전하는 방향은 이쪽이야. 이쪽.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사람은 태양 바로 밑에 있으니까 낮 12시야. 그렇지? 낮 12시. 그 다음 여기 있는 사람은 태양의 반대쪽에 있죠. 그러니까 밤 12시죠. 밤 12시. 즉 자정이란 얘기죠. 자정. 자, 그럼 수성, 금성이 요 안을 뺑글뺑글 도는데 지구에서 봤을 때, 자, 가장 멀리 벗어나면 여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수성이 하나 돈다고 생각해보자. 수성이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도 태양에서 가장 멀리 벗어났을 때 여기야. 우리가 볼 때야 태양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것처럼 보여요. 여기가. 여기도 마찬가지죠. 가장 멀리 떨어진 것처럼 보인다. 만약에 수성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수성이 여기 있다 그러면 우리가 보면 태양하고 거의 비슷하게 보이지? 그러니까 눈부셔 잘 안 보여. 그래서 수성 같은 건 관찰이 잘 안 돼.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 때 살짝 보이는 거야. 대부분 태양이 떠 있기 때문에 안 보인다. 그래서 태양이 살짝 사라진 초저녁 또는 태양이 뜨기 직전인 새벽, 요럴 때 보이는 거야. 자, 이제 이 수성으로 했는데 이거 금성으로도 하자. 금성. 지금 이제 수성보다 우리가 금성으로 할게. 금성 샛별이라 하잖아요. 이제. 자, 금성이야. 자, 금성 우리가 샛별이라 샛별. 샛별처럼 반짝반짝. 자, 언제 보이냐 보자. 잘 봐봐. 지금 사람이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그려보자. 자, 여기 있는 사람이 몇 시인가 따져보자. 여기 있는 사람. 자, 몇 시야? 이게 낮 12시인데 이렇게 돌아왔죠? 이렇게 돌아온다 그랬잖아. 이렇게. 그럼 이 사람은 저녁 6시야. 자, 저녁 6시. 그럼 저녁 6시인 사람이 보면 이쪽이 지금 동쪽이죠? 자, 돌아가는 쪽이 동쪽이라 했잖아. 지구가 지금 이렇게 돌아가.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쪽이 서쪽이죠. 서쪽. 자, 그러면 이 사람이 보면은, 저녁 사람이 보면 서쪽에 태양이 있어. 그게 저녁 6시 아니냐. 우리가 저녁이다 그러면 태양이 서쪽에 있을 때죠. 그럼 이 사람은 태양이 서쪽에 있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태양이 이제 꼴까닥 진 거야. 지구가 이렇게 도니까 태양은 절로 간 것처럼, 그죠? 그러면 이렇게 지평선을 그려보면 태양이 지금 꼴까닥 넘어갔다고 생각해. 자, 그러면 여기에 A에 만약에 금성이 있었다. 그럼 보이겠지, 그지? 딱 보인다. 이게 언제 보여? 초저녁에 보이죠. 바로 여기 있을 때 보이는 거야. 초저녁. 왜 초저녁이냐? 6시니까. 초저녁에 보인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볼 때 보이는 거야. 초저녁에. 그지? 이 사람이 더 돌아오면 그 다음엔 얘도 꼴까닥 져서 안 보인다. 이제. 이 사람이 계속 이쪽으로 돌아오면은 얘도 태양도 지금 절로 졌듯이 절로 지겠죠. 지금 지구가 이쪽으로 돌아가니까 별은 반대로 가는 것처럼 가니까, 그지? 꼴까닥 치는 거야. 자, 그래서 금성이 여기 있을 때는 초저녁에 보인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금성이 B에 있을 때는 어떻게 보이느냐? 이 사람은 안 보여. 이 사람은 지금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자, 저녁 6시인 사람인지 이 사람이 태양이 지금 여기 있으니까, 자, 이쪽 하늘밖에 안 보여. 이 사람은 이쪽 하늘밖에 안 보인다. 이쪽밖에 안 보인다. 그러니까 이건 저 B에 있을 때는 땅 밑에 있는 거기 때문에 지평선 밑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다. 그럼 누가 보이느냐? 자, 이 사람. 이 사람은 엄청 크게 그렸어요. 자, 이 사람은 몇 시냐? 자, 봐라. 저녁 6시에서 밤 12시, 새벽 6시지, 그지? 자, 이 사람은 새벽 6시야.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쪽으로 좀 돌아가는 쪽이죠. 이쪽 돌아가는 쪽이니까 이게 바로 동쪽이 되겠죠? 돌아간 쪽은 서쪽이고. 그래서 이 사람이 볼 때는 태양이 지금 동쪽에 막 뜨고 있죠. 이게 지평선인데 이 사람이 보면 지평선에 땅 여기서 이제 태양이 솟아 올라오고 있어, 지금. 그러니까 새벽이지. 그때 여기 금성이 보이겠죠. 언제 보여? 금성이 새벽에. 새벽에 보인다.
그러다가 태양이 완전히 많이 떠버리면 너무 눈부시니까 이제 안 보이는 거야. 떠 있어. 떠 있긴 떠 있는데 태양이 너무 눈부셔서 안 보여. 그래서 태양빛이 약해진 초저녁이나 태양빛이 약해진 새벽에 잠깐 잠깐 보이는 거야. 얘는 새벽에 보인다. 자, 그러면 금성을 밤 12시 자정에 봤다. 순뻥이죠. 밤 12시 이 사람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 자, 이 사람은 지평선 이거니까 이 사람은 아무리 봐야 이쪽밖에 안 보여. 그죠? 이쪽 하늘밖에 안 보여. 이 사람은. 저쪽은 보일 수가 없어요. 이게 지평선이니까 이 사람이 볼 때는 저기 다 땅 밑이니까 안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내행성은 언제 보인다? 초저녁에 또는 새벽에 살짝 보이는 거야. 근데 여기 있으면 초저녁에 보이고 여기 있으면 새벽에 보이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저녁인 사람이 보이는 거고, 그 다음에 낮 12시에는 물론 다 떠 있지만은 보이지가 않아. 태양이 눈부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행성은 이런 정도만 알면 됩니다. 자, 이번 외행성 한번 볼까? 자, 외행성 보자. 자, 외행성은 태양이 여기 이렇게 있다 그러면 지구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 지구. 여기 태양이야. 그럼 우리가 태양 주위를 이렇게 돌고 있는데 외행성은 이렇게 바깥으로 돌잖아. 우리보다 더 바깥에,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태양 쪽에 보일 때도 있어. 태양 쪽으로. 근데 반대쪽에 보일 때도 있죠. 자, 그러면 여기다 그림 한번 그려보자. 자, 여기다 태양 그린다. 자, 해다. 그 다음 그 주위로 우리 지구가 도는데, 지구를 한 이 정도 그립시다. 자, 지구야. 그럼 이렇게 해서 지구를 좀 크게 그릴게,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은 낮 12시, 정오. 지금 지구 이렇게 공전하고, 자전도 이쪽으로 하죠. 그럼 여기는 밤 12시, 자정. 그럼 여기 있는 사람은 몇 시? 여기 있는 사람은 이렇게 돌아왔으니까 저녁 6시. 이렇게 돌아갔으니까 여기 있는 사람 몇 시? 그렇죠. 새벽 6시. 사람이 몇 시 몇 시 어딘지는 다 알겠지? 태양을 기준으로 하는 거야. 태양 밑에 낮 12시. 돌아가는 게 이렇게 돌아가니까 항상 저녁 6시, 밤 12시 이렇게, 그죠? 자, 그럼 외행성 이제 그려볼게. 요 놈이 화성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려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림이 개떡으로 됐다, 그죠? <laughs> 이렇게. 우리 돌아가는 거랑 다 똑같이 돌아가. 태양계 전체가 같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얘도 다 같은 쪽으로 공전한다. 이렇게 같은 쪽이야. 그러면 화성이 바로 여기 있을 때, 자, 이제 대표적으로 화성인데요. 화성이 A 있을 때, 자, A에 있을 때는 어떻게 보이느냐? 화성이, 그죠? 밤 12시 자정에 남중하죠. 요거는 자정에 남중.
자, 밤 12시 남중했다, 그지? 밤 12시에. 그 다음에 태양이 이렇게 비치니까 이쪽이 환하게 다 보이죠? 이쪽 환하게 다 보이니까 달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돼. 보름달로 보여. 보름달로. 보름달이라 그러면 안 되고 보름화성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보름달 모양이다. 보름달 모양으로 보인다. 이건 달이 아니니 화성이니까 보름화성 그래야 되는데 원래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자, 화성이 A에 있을 때는 언제 남중했냐 봐봐. 저녁 6시지? 그러니까 저녁 6시 남중. 자, 화성이 여기 있을 때는 저녁 6시에 남중했다. 그죠? 그리고 저녁 6시에서 이 사람이 본 거고요. 그렇죠? 자정인 사람이 볼 때는 자, 이쪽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돌아가니까 이쪽이 동쪽, 이쪽은 서쪽이죠. 자정인 사람이 보면 서쪽. 그래서 이때는 자정인 사람이 보면 저녁 6시에 남중했는데 이 사람이 보니까 무슨 쪽 하늘에 보여? 자정인 사람이 보면 서쪽 하늘에 보이죠. 서쪽 하늘. 한 밤 10시 한 이 정도 있는 사람이 봐도 잘 보이죠. 그때도 지평선이 이렇게 되면 서쪽 하늘에 보이겠죠. 돌아간 쪽이니까. 그래서 이쪽은 주로 서쪽 하늘에 보이고, 자, 여기는 이 사람 새벽 6시니까 이건 뭐야? B에 있다 그러면 이때는 몇 시에 남중한 거야? 지금 새벽 6시에 남중한 거죠. 새벽 6시 남중. 자, 밤 12시인 사람이 보면 동쪽 지평선에 보이죠? 그러니까 동쪽 하늘에 보인 거야. 동쪽 하늘에. 그래갖고 여기에 한 새벽 한 2, 3시쯤이면 사람이 여기 와 있겠지. 그 사람이 볼 땐 잘 보이죠. 그죠? 동쪽 하늘에 보이는 거야. 돌아가는 쪽에 지금 보이니까. 돌아가는 쪽으로. 그래서 이쪽은 동쪽의 하늘에 보이고 이쪽은 서쪽 하늘에 보이고, 요거는 밤 12시 자정에 남중했어요. 밤 12시에 보름달 모양으로 보이고. 그죠? 더 자세하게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그건 다 고등학교 가서 하는 거고요. 요거는 요 정도만 알고 있으면 그냥 시험에 충분히 풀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올 거예요. 내가 이제 학교 시험 문제 나온 거를 보니까 다른 건 없고 저녁 이 정도 뭐 새벽 6시, 저녁 6시 이거고, 외행성이 이제 달 문제가 나왔더라. 이게 이제 달을 같이 그려가지고 했는데, 어차피 외행성은 내행성. 이게 새벽에 이게 금성 같은 게 저녁에 초저녁에 보인다. 이쪽은 새벽에 보인다. 요거 알아둬야 되고, 이제 요거하고 연관해갖고 달하고 연관해갖고 같이 이제 물어봤더라고 보니까 그걸 내 문제를 여기다 조그맣게 한번 그려볼게. 자, 봐봐. 태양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놨어. 그 다음 지구를 여기다 그리고 있지. 지구 주변에 달이 이렇게 도는 걸 그렸어요. 달이. 달. 자, 이건 태양의 해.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 시기는 뭐 금성 그러자. 금성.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 이렇게. 자, 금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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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금성은 아까 여기 이제 초저녁. 그죠? 요 초저녁.
초저녁 금성이고 요거는 새벽 금성이야. 새벽 금성. 새벽 금성을 우리가 특별히 샛별이야. 샛별. 그죠? 샛별. 요거 지구야, 지구. 그 다음에 달이 돌아가는데, 자, 이게 달이야. 자, 그러면 지구가 여기 있으면 지구 사람을 그려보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요. 이렇게 그려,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이제 낮 12시죠? 여기가 저녁 6시. 자, 이게 저녁 6시. 그래서 이렇게 초저녁에 금성이 보이죠? 자, 여기 있는 사람은 만세하고 있는데 이거는 새벽 6시. 그래서 새벽 금성 보이죠? 그럼 여기 있는 사람이 바로 뭐냐? 자정이죠, 자정. 자정. 밤 12시. 여기 있는 사람. 그럼 달이 지금 여기 있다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러면 달은 어디에 남중했어? 그렇죠. 자정에 남중한 거죠. 지금 여기 있으면 자정에 남중했다. 자, 달은 지금 자정에 남중했어. 그럼 여기 있고. 그러면 여기, 자, 금성이 여기 있다. 언제 보이느냐? 금성은 그렇죠. 저녁 때 보이죠. 초저녁에. 한 저녁 한 6, 7, 8시 요럴 때 보이는 거죠. 요 사람이 보니까. 그럼 요 정도만 하면 돼. 요 정도만. 달이 여기 있고, 그죠? 그러면 이렇게 돌아가니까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달도 태양, 지구도 여기서, 그죠? 이렇게 돌면 달도 지구 주위로, 지구도 이렇게 자전 뱅글뱅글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낮 12시, 저녁 6시, 밤 12시, 아침 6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밤 12시에 남중했다. 뭐 요 정도죠. 자, 그러면 내행성, 외행성 이거 뭐 이렇게 중학교 과정이라 심하게 나오진 않을 겁니다. 저 정도만 알아도 떡을 치고도 남습니다. 다 할 수 있어. 자, 이번엔 지구형 행성, 목성 행성 해가지고 아까 내행성, 외행성은 지구 안쪽이냐 바깥이냐 이걸 했는데 이번엔 그게 아니고 수금지화까지. 수금지화, 목토천해명, 옛날에 명왕성까지 막 외웠었는데 요 앞에 4개 끊고 목토천해명, 명왕성은 이제 빠졌으니까 빼버리고 목토천해 이렇게 해서 두 팀으로 나누는데 앞에 건 다 지구처럼 단단한 고체야. 그래서 밀도가 커. 단단하단 말이야. 이걸 지구형 행성이다 그러는 거야. 지구처럼 이렇게 빛을 내지 않는 걸 다 행성이라 그래. 행성. 돌아다닌다고 했지. 옛날엔 떠돌이별 그랬는데. 근데 사이즈가 조그매. 그러니까 질량이 작아. 그래서 좀 천천히 돈다 해는 돌덩이인데, 그리고 위성수도 적어. 요게 이제 지구 행성의 특징이야. 예? 그래서 여기 태양이 이렇게 있으면요. 태양. 수금지화. 자, 수금지화.
화. 여기까지 무슨 형이라고? 지구형. 그 다음에요. 여기 소행성대가 여기 있고, 목, 토, 천, 해. 자, 목성, 토성 이런 건 특히 토성 같은 경우는 고리가 엄청 잘 발달했죠. 목성도 고리가 있다. 그래서 목, 토, 천, 해. 그죠? 요거를 무슨, 여기 대표는 목성이거든. 그래서 이거를 목성형 행성이라 그래. 이 새끼 사이즈 크고 고리도 있는데 이 기체들이야. 주로 기체. 가스들이고 여기는 고체들이야. 뭉쳐갖고 단단한 돌이 된 거야. 돌아가는 공전 방향은 다 똑같죠. 다 똑같은 방향으로 공전합니다. 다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태양 주변을 다 돌아가. 그래서 지구형, 목성형. 자, 이게 그래서 목성형은 주로 기체고 밀도가 작습니다. 가벼운 기체니까. 그 대신 사이즈가 되게 커. 그래서 질량은 얘들이 더 나간다. 질량이 더 나가. 그 다음에 빠른 속도로 자전해. 막 가스니까 휙휙 돌아. 그래가지고 부풀어가지고 튕겨 나온 게 고리들이야. 응? 한번 생각해봐. 막 적도 쪽이 팽팽 도니까 불룩해진다, 여기야. 막 돌아가는데 여긴 좀 느리게 돌면 빵빵 돌 거 아니야. 불룩해지면 이들이 이렇게 떨어져 나와갖고 그래갖고 따라서 같이 돌아 계속. 이게 고리들이야, 고리. 그 다음에 고리들 중에 심하게 멀리까지 가면 얘들끼리 또 뭉치는 것들이 있죠. 이것들이 다 위성들이야. 그래서 위성이 더럽게 많어. 막 20개, 30개씩 그래. 고리도 있고. 근데 지구는 위성 없어. 아, 있어. 달이라고 하나 있죠. 형님! 그러고 우리 다 따라다니는 똘마니 하나 있어. 화성은 두 개인가 아마 그럴걸? 수성, 금성은 없어. 없어. 아예 없어. 위성이 없다. 근데 지구나 화성은 있어, 위성이. 근데 얘들은 위성수가 굉장히 많아. 자, 그럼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밀도 질량 그래프로 나오죠. 이렇게 나온다, 맨날. 자, 잘 봐야, 잘 봐라. 잘 봐야가 아니고, 잘 봐야 한다. 잘 봐야 한다. 자, 밀도, 질량이다, 이 시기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야. 그럼 얘는, 자, 얘는 뭐냐면 밀도 크지? 밀도 크잖아. 근데 질량은 작지? 질량 작아. 그러니까 무슨 형이야? 단단하는데 질량은 작아. 사이즈가 작으니까. 이게 바로 지구형이죠. 그럼 이 새끼는 볼 거지 목성형이겠지, 목성형. 자, 어때? 밀도 작죠? 밀도 작아. 기체니까. 그 다음에 어때? 질량은 크네, 이 새끼. 무거워. 질량이 크다는 건 뭐냐면 사이즈가 큰 거야, 크다. 사이즈가 엄청 커서 그런 거야, 이 새끼야. 반지름이 크다, 뭐 이런 말 해도 관계없겠죠, 그죠? 반지름이 크다, 뭐 이런 말 해도 관계없어요. 자, 그래서 지구형, 목성형만 판단하면 돼. 이거 A, B 이렇게 나오고 뭐 A, B의 특징에 대해서 막 물어보는데 이건 지구형 특징, 목성형 특징 해주면 돼. 근데 어떤 시험 문제는 그렇게 또 이렇게 나온다. 아까 이거 밀도 질량 했잖아. 근데 이게 여기를 밀도로 한다. Y축을. 이거를 질량으로 해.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자, 이것도 역시 여기 있는데 얘는 누구냐? 자, 질량이 크지?
부피가 크다는 거야. 부피도 크고 큼. 무겁다는 게 쉽게 무거워. 무겁다. 사이즈가 큰 거야. 반지름 크다. 그 대신에 밀도는 작은 쪽에 있죠? 자, 밀도 작다. 자, 밀도 작으니까 주로 기체로 이루어진 거죠. 기체. 그러니까 쉽게 무슨 형이야? 그렇죠. 목성형, 목성형. 그죠? 자, 요 놈은 어때? 아, 밀도 크죠? 밀도 크다. 그 대신 질량은 작죠? 자, 질량 작다는 건요, 사이즈가 조그만 거야. 그러니까 반지름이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요게 바로 뭐야? 지구형 행성이 되겠죠. 지구형 행성. 자, 그래서 시험에서 봐라. 여긴 목성인데 여긴 지구형이지. 왜 그러냐면 이 기준이 틀리기 때문이야. 그죠? 그래서 A, B 이렇게. 만약 학교 시험 문제 진짜 더럽게 내면 이렇게 또 낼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구형 가르쳐주고요. 여기 목성형 가르쳐주고 A, B, A, B의 기준으로 맞는 것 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럼 A는 뭐가 돼? 큰 거니까 뭐냐 이게. 그죠? 이게 밀도가 되겠죠. 밀도. 그죠? 밀도. 또는 밀도 외에는 없나? 왜 큰 거? 자전주기도 좋아. 자전주기. 한 바퀴 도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 자, 목성형이 큰 거 이거 뭐야 이건? 이건 부피 또는 반지름 또는 질량 다 같은 말이에요. 질량. 다 이제 같은 사이즈로 하면 돼. 그 다음에 뭐 위성수 B에 해당하는 거 이런 것들이야. 얘가 큰 거 있지. 뭐 이런 식으로. 그 지구형은 위성수는 적고, 그죠? 이런 식으로. A, B에 뭐가 들어가냐. 이렇게 더럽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설마 이렇게 해야 되겠어? 이거는 고등학교 수능 문제로서는 괜찮은 거지만 지금 여러분 중학교에서는 요거만 알아도. 자, 밀도, 질량 요거만 구분해서 목성형, 지구형. 그거 잘 봐야 돼. 여기가 밀도인지 여기가 질량인지 두 개가 있으니까. 자, 그거만 하면 돼. 자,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중학교 과학 정도에 나오는 뭐야 이게 이거 천체 천문 분야는 지금 요거로 일단 다 여러분이 할 수 있습니다. 요거로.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해하고 시험 잘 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을 위해서 박수. 또 밤늦게까지 강의한 나를 위해서 박수. 세상의 평화를 위해서 파이팅! 수고했어요.